안녕하세요, 롤사관학교입니다. 요네는 롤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챔프 중 하나입니다. 간략하게 한 5분 정도 요네 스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네의 패시브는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패시브는 요네는 두 자루의 검을 다루는데 두 번째 공격을 할 때마다 50%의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딜은 같은데 두 번째는 마법 피해를 입힌다는 차이만 있습니다. 두 번째 패시브는 요네의 치명타 확률이 100% 증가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무한의 대검을 구매하면 치명타 확률이 25% 오르잖아요. 근데 요네의 패시브는 치명타 확률이 100% 증가하기 때문에 25%가 아닌 50%가 오르게 됩니다. 그냥 두 배 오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치명타가 이렇게 두 배 오르는 대신에 치명타 피해량이 10% 감소합니다. 이러한 요네 패시브 특성 때문에 무한의 대검과 징수의 총을 구매하게 되면 치명타 피해량이 100%가 되거든요. 그러면 치명타 피해량이 100%를 초과하게 되면 1%당 0.5의 추가 공격력을 얻게 됩니다. 요거 이해되시나요? 요네의 Q 스킬은 전방으로 검을 내질러 물리 피해를 입힙니다. 적중 시 6초간 1회 중첩되며 2회 중첩되면 세 번째 Q 스킬을 사용할 때 전방으로 돌풍을 날려 0.75초 동안 적을 공중으로 띄워올리고 물리 피해를 입힙니다. Q를 두 번 쌓게 되면 이렇게 돌풍이 요네 몸을 감싼 게 보이죠? 그럼 이때 Q를 한 번 더 써주면 전방으로 돌진하며 적을 공중으로 띄우게 됩니다. 돌풍 Q는 벽을 넘을 수 있기 때문에 도주기 또는 추격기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돌풍 Q를 사용하면 거리가 지금 닿지 않죠? 근데 지금처럼 Q플을 이용하면 거리가 닿게 됩니다. 플을 쓰고 Q를 쓰는 게 아니고 Q를 쓰고 플래시를 쓰는 겁니다. Q플은 적이 반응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손에 익혀두면 중요한 순간에 킬을 딸 수 있게 됩니다. 요네의 W 스킬은 전방을 가르며 최대 체력에 해당하는 물리 피해와 마법 피해를 입히며 요네의 공격이 적중하면 1.5초 동안 보호막을 얻습니다. 적중한 챔피언이 많을수록 더 많은 보호막을 얻게 됩니다. 여기 보면 5 플러스 최대 체력이 5%라고 되어 있죠. 이 보세 체력이 1000이기 때문에 50의 물리 피해와 마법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55 플러스 55에서 총 110의 딜을 넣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요네의 Q 스킬과 W 스킬은 스킬 레벨이 올라도 재사용 대기 시간은 감소하지 않고 요네의 공격 속도가 오를수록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합니다. 한마디로 Q와 W 스킬은 공속이 빨라지면 쿨 타임이 감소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W 스킬 사소한 팁 제가 하나 알려드리자면 W 스킬은 부채꼴 모양이 요게 범위거든요. 여기 중간보다 옆쪽이 사거리가 더 깁니다. 지금 보면 정면으로는 이게 스킬이 닿지 않는데 옆쪽으로는 스킬이 닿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엄청난 사거리 차이가 있지는 않지만 익혀두면 분명히 도움은 되겠죠. 요네의 이 스킬은 5초간 영혼 상태가 되며 이동 속도가 10%에서 계속 증가하며 스킬을 재사용하면 빨리 종료할 수 있습니다. 영혼 상태가 끝나면 다시 육신으로 돌아오며 상대 챔피언에게 입힌 모든 피해량의 25에서 35%를 추가로 입히게 됩니다.
그리고 영혼 상태에서 챔피언을 때리면 이런 표시가 뜨게 되는데 이 표시가 이렇게 갈라지게 되면 영혼으로 돌아갈 때 적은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괜히 딜 더 넣을 필요 없이 E를 빨리 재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띠링 소리 들리죠? 이러면 1초 뒤에 육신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요네의 궁극기는 경로상에 있는 모든 적을 공격해 물리피해와 마법피해를 입힙니다. 그리고 경로에 있는 마지막 챔피언 뒤로 순간이동해 적중한 모든 적을 자신적으로 끌어당기며 공중으로 뛰어올립니다. 요네의 궁극기가 끌어당기는 건 다들 아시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요네가 궁을 쓰게 되면 맞은 적 뒤로 이동한다는 사실은 잘 모르시더라고요. 상대 요네가 궁을 쓰면 맞은 적 뒤로 이동하니까 그걸 염두에 두면서 스킬을 사용하면 요네를 조금 더 빨리 죽일 수 있겠죠. 그리고 요네의 궁은 도주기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자, 이렇게 오늘은 요네 스킬에 대해 제가 간략하게 살펴보았는데요. 요네는 스킬 구성이 정말 재밌고 멋있는 챔피언입니다. 만약 썸녀와 롤을 할 때 잘 보이고 싶다면 요네 한 판 해보는 건 어떠신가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